어, 저는 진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솔직히 불법 파업이라고 법이 확정했다라고 얘기하시는 경찰청장님의 발언에 대해서 진짜 납득할 수가 없고요. 불법 파업의 혐의를 갖고 있을 뿐이죠. 그래서 아직 그, 그 관련자들, 업무 방해로 고소된 그 사람들에 대해서도 조사조차 아직 못하고 계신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전히 불법 파업, 파업이라고 단언하고 계시고요. 지금 수많은 대법원 사례들이, 판례들이 나와 있습니다. 적어도 경찰이 법 집행기관으로서 제대로 법 집행을 하려면 끊임없이 관련 사례들에 대해서 검토하셔야죠. 민영화 사업에 대한 문제 제기했던 대법원 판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정당한 업무 집행이라고 해서 무죄 나왔어요. 끊임없이 사측에서 부당하게 정당한 파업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업무방해로 고소하는 이 행위에 같이 협조하셔서 그래서 얻어내신 게 뭡니까? 민주노총에 저렇게 강압적으로 부당하게 법 집행하셔서 얻어내신 게 뭐냐고요. 네? 일부 의원님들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문제 해결에 얼마나 도움이 됐습니까? 오히려 민주노총이 전면 파업하겠다고 전쟁, 전쟁을 선포하냐고 이렇게 강력한 저항만 불러일으키신 게 여러분이 일요일날 하신 그 행위의 결과입니다. 여당, 야당 의원들은 그래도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제대로 보려고 거기라도 갔죠. 여당 의원님들은 그 자리에 한 번이라도 오셨습니까? 끊임없이 관련 기관들에 대한 보고만 받고 유리하게 편집된 기사들만 보시고 이 문제를 접근하니까 이렇게 해결이 되지 않는 것이죠. 도대체 불법 파업이라고 단언하면 아무것도 조사도 돼 있지 않고 단순히 철도공사에 고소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닙니까? 저는
이런 정부의 태도가 이 문제가 여전히 이렇게 끊임없이 해결되지 않고 모든 국민들의 스트레스를 일으키고 고통을 야기하는 이런 행위, 이 현, 이 현실을 만들어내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군들 정쟁 안 하고 싶습니까? 대화하고 싶죠? 그 대화 국면을 어떻게 마련해야 합니까?
예, 마무리해 주십시오. 그.